이젠 달리는 헌팅포차라고까지 불리는 민폐 러닝크루. 요즘 왜 러닝크루가 욕먹고 있는지 간단하고 깔끔하게 알아봄. 먼저 러닝크루가 달리는 헌팅포차라는 말까지 듣게 된 이유는 러닝크루의 목적이 운동이 아닌 이성 만남과 과시 중심으로 변질됐기 때문임. 이성 만남 때문이 아니라면서 모든 러닝크루 모집글에 빠지지 않고 필수로 들어가 있다는 남자 마감, 여자 모집 중만 봐도 그들의 목적성이 헌팅 위주의 모집이란 걸 알 수 있음. 여기서 자기들끼리만 썸 타고 사귀고 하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이들이 민폐로 불리는 가장 큰 이유는 도심, 공원, 한강 같은 공공장소에서 무리지어 뛰어다니며 차량과 보행자를 방해하고 특히 도로를 점령한 영상이 퍼지면서 러닝크루에 대한 비난이 쏟아짐. 심지어 일부 러닝크루에서는 정식 등록 없이 마라톤 대회 코스에 참가하는 일명 뻐꾸기 참가 문제도 발생함. 이는 정식 마라톤 참가자들에게 불편을 주고 대회 물품과 편의를 무단으로 사용하는 민폐로 이어짐. 심지어 이런 모습들을 SNS에 올려 마라톤에 참가한 척 단체로 과시하기도 해서 크게 비판을 받음. 이러한 러닝크루의 민폐 논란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벌어지고 있다고 함. 미국과 유럽에서도 러닝크루가 최근 데이트 앱의 대체제로까지 여겨지면서 변질되었는데 거기서도 비슷하게 과도한 과시와 규칙 위반으로 사람들에게 민폐 논란이 일어나고 있음. 우리나라에선 최근에 결혼정보회사에서까지 러닝크루를 활용한 이성 만남 이벤트를 열어 갈 때까지 간 러닝크루라는 말을 듣고 있음. 결혼정보회사가 러닝을 핑계로 만남의 장을 확대하는 게 과하지 않냐는 비판. 이에 결국 단체 달리기 제한 엔딩. 시민들의 불편이 갈수록 커지자 지방자치단체들이 대응에 나섬. 서울 서초구 반포종합운동장 5인 이상 단체 달리기 제한. 서울 송파구 석촌호수 3인 이상 러닝 자제. 서울 성북구 산책로 한 줄 달리기 권고. 경기 화성시 동탄호수공원 러닝크루 출입 자제. 이렇게 여러 지자체들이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조치를 취함. 이러한 모든 이유들로 요즘 러닝크루들이 욕을 먹고 있는 것. 끝!